야, 처음부터 이렇게 착용을 하고. 야, 이거 그대로인 상태로 다시 처음부터. 너무 좋은데? 이제 환상체를 가려가면서 받아야겠어. 에고 기프트라는 게 얻기가 쉽지가 않네. 얘는 뭐지, 기프트? 이속 공속 플러스 2. 얻었다. 노이즈. 은하수의 아이. 아, 얘도 괜찮은데, 은하수의 아이. 좀, 아는 애들만. 얘는 보자. 작업 성공률이 올라가고 작업 속도가 올라가고 일정 시간마다 체력이 소랑 획득하고. 오케이. 저런 거 다 일일이 해줘야겠어. 얘 얻을 때까지 한다. 몇 퍼센트야? 8%면 할만한데? <laughs> 귀여워. <laughs> 야, 대머리랑 뭔가 어울리는데 저거? 됐다! 은하수 얻었다. 오케이. 이러면 이제 일정 시간마다 체력이 회복이 되는 아주 아주 좋은. 테스노. 좀 높은 애도 없나? 이 둘 중에 알레프 없나? 아직 알레프 나올 때가 아닌가? 에이씨. 알레프는 무슨 뭐냐 이거. 그 걔네 그 자인? 일단 관리법이나 봐볼까? 세례를 얻는다. 자, 역병의사 자인. 역시 자인이네. 세례다. 이게 세례구나. 세례를 받으면 뭐 변신한다 했나? 아, 이제 변신하겠다. 안돼! 깜짝아. 뭐야? 너는 조지아 사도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든즉. 어? 이거 뭐 얻었어? 변신이 아니라 뭐 얻네? 체력, 정신력, 작업속도, 이동속도. 야! 야, 이거 받아야 되네. 와, 간지다. 아, 이게 세례, 이게 그 변신한다는 게 이건가? 저에게 일러주십시오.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탈출 정보는 뭐야? 1000만? 1000만 개? 야, 무기도 뭐 없네? 뭐야, 그냥 세례받고 끝이야? 아, 잠깐, 이거 내 직원들 이름이네? 지금 보니까. 받지 말자. <laughs> 갑자기 느낌이 싹 안 좋아진다. 직원들 이름이 새겨져 있었잖아. 야, 이게 세례 받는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기도 하다. 뽀대가 왜 여기 있냐? 어? 네가 왜 여기 있냐?
A few inches later.
와. <laughs> 와, 와. 얘 몇 퍼지? 얻는 게? 2퍼밖에 안 되네. 와. 됐다. 오케이! 오! <laughs> 애지중지하게 키우겠어. 아, 저 까세요. 절대 안 뽑아.
어? 어, 알레프다. 알레프가 더 있었구만. 그리고 얘가 이제 여기 한번 보내봐. 본능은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본능은 아니다잉. 자, 보자. 좋음일 때 감소하고 나쁨. 아, 얘 보통이어야 되네. 얘도 보통이 나와줘야 되네. 아, 좋음 떴네. <laughs> 뭐야 이건. 아니 뭐야 이건. 얘 나오면 그냥 즉시 사망인가? 한 명은? 뭐야, 무브먼트 뭐야. 연주를 하는데 그 자리에서. 얘 일단 잡아. 아, 킹테러 보임? 아, 이게 뭐냐? 아, 이거 음표에 닿으면 체력이 나나 보다. 끝났어? 아니 뭐야, 뭐야, 잠깐만. 1악장은 폴, 2악장은 블랙, 3악장은 화이트, 4악장 때 레드 속성의 공격만이. 아, 그러면 보통일 때만 나온다고 하니까 쟤를. 아, 이거 보통 같은데? 그렇지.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겠네. 가끔씩 보내야겠다, 얘도. 아, 나오겠다, 씨. 왜 이렇게 잘 나와? 도망, 도망. 도망, 도망. 아, 얘는 이러다가 죽었네. <laughs> 아, 씨. 그렇지. 안 돼. 아직 끝내지 말자. 오, 얘도 붙었어. 와, 지렸다. 와. 아, 가스라 각인데? 너무 좋게 떴는데? 지금! <laughs> 가야겠다. 쟤 나오려 그래. 아, 근데 진짜 미션을 하고 나서부터 일이 수월해졌다, 확실히. 아, 너무 편안하다. 진지하게 처음부터 다시 할걸. 아! 아, 얘 체력이 없었구나. 아, 다시. 아, 이거 계속 바뀐다. 아, 얘 또 여기 있어. 아!
아씨, 큰일 날 뻔했네. 아, 풍우승을 나왔네. 아, 귀찮은 놈이 녀석이 나왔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별거 없네. 다카포. 오, 얘 눈이네. 오, 해당 화사체 방어구 장착 시 화이트 속성 공격 흡수. 오. 아, 안 돼. 큰일 났는데? 아, 얘 나오겠다. 아, 씨. 안 돼. 여기까지 와서. <laughs> 연주 시작한다. 여기 아무도 없지? 얘를 호출! 그리고 나는 여기 맡아. 아, 소음이야. 내가 이래서 토끼티비, 야, 니 왜 있냐? <laughs> 아니, 얘네들이 왜 여기 있어요? 아, 씨. 오케이, Good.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안경 얻었으면 좋겠다. 야! 아, 좋아. 이러면, 아, 쉣. 빤스런! 근데 정성스럽게 키우는 것도 진짜 참 일이다, 일. 힘들구만? 아! 결국. <gasps> 야, 이거, 씨. 어떡하지? 이러면, 얘, 이, 방어구. 오케이. 야, 이거 안전하게 하자. 이제 그만 보내자. 나 이거 저거 얻었는데, 그만두자. 오케이, 와. 와, 눈까지 얻었어. 개꿀이다. 다카포. 방어구 장착하면, 화이트 속성 흡수. 오케이. 너도 다카포 얻으면 좋을 것 같아. 이것도 해야 되긴 하는데. 녹아내리는 사랑. 하자. 야, 내성이 0.2네. 이러면 이제 내성이 면역으로 바뀐다 이 소리지? 어, 맞네. 와, 완전 면역됐다. 이게 면역 표시가 뜨는구나. 좋아. 오! 다카포 얻었다. <laughs> 나이스! <laughs> 좋아, 두 명이야. Good! 좋아. 아, 근데 아깝다. 여기까지 하자. 이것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다카포가 2개. 다카포. 냐? 그 면역. 이거는 뭐 아무런 그게 없네. 아씨, 간지인데?